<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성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당근님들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유튜브님도 안녕하십니까? 모두 모두 반갑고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시는요, 제가 준비한 거는 삶이라는 것이라는 제가 강현택님의 삶이라는 것, 거기에서 좀 따온 글입니다. 글이기 때문에 세상을 제가 멀리 멀리, 이 당근 들어오면서 조금 마음이 편해진 거는 사실인데, 그래도 좀 더 활기차, 제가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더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에는요, 제가 사고 나기 전에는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지금 오토바이 사고가 뒤에서 이제 박혀서, 뒤에서 내를 밀어버려 갖고, 오토바이 사고 나서, 제가 이제 오토바이 배달을 하고 있으니까, 뒤에서 밀어버려 갖고 제가 오토바이 지금 밀어버린 바람에 제가 날아갔거든요. 그 상황에서 좀 충격을 많이 받았고, 모든 것을 제가 지금 이거 지금 뭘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의 전부는 아닌데 그래도 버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사업상으로도 문제가 있을 거고 뭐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뭐 하여튼 지금 또 묶일 것 같아요. 좀 이따가 뭐 돈을 못 버니까 합의가 본 게 아니거든. 그러다 보니까 묶여버리니까 삶이 난감하더라고요. 지금도 난감한 상황인데 더 난감해졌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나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이거라도 안 하면, 유튜브라도 안 하면 정말 힘들 것 같다. 그리고 당근님도 안 만났으면 어떻게 살아가겠지만 좀 나쁜 생각도 많이 가졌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 동생들 다 있지만 부산 오늘 또 부산에 친구 동생을 만나고 왔는데도 만나고 왔습니다. 근데 조언도 많이 들은 것도 있고, 그래서 힘을 좀 다시 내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힘이 잘 안 나네요. 노력은 해봐야겠죠.
오늘의 시입니다. 강현택님의 삶이라는 것 중에서 제가 글을 하나 뽑았는데요. 삶은 구름처럼 시냇물처럼 밤하늘의 별처럼 그리고 소나무와 대나무처럼 그리 살다 가는 것. 부대끼며 으깨지며 살지라도 모두를 사랑하고 싶다. 무거운 짐 훌훌 털고 멀리 멀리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 하늘이 내 영혼을 부를 때까지. 예. 이 삶을 살면서 제 미래가 뭐 어떻고, 저 어릴 때는 있잖아요. 어릴 때는 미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내 곡을 두 개, 뭐 하나 말고 두 개를 지금 띄울 건데, 내가 어릴 때는 꿈이 이렇게 했어요. 왜? 저는 야구선수가 꿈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는 야구선수가 꿈이었습니다. 모든 꿈이 미래가 바뀌잖아요. 어릴 때 야구선수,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야구선수가 하고 싶어서 어머니한테 조르기도 하고, 진짜 학교를 안 갈 정도로 학교를 안 가면서 막 야구방망이 들고 학교는 안 간다 앙탈 부리기까지 해봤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야구선수 꿈이었는데, 운동이랑 운동을 다 해보, 운동이랑 운동은 제가 운동은 좋아했기 때문에, 근데 체력이나 뭐 이런 천식 체력이라는 부분이 좀 약했기 때문에 어릴 때 키도 작았고 남들보다 강하지도 못했고 그랬기 때문에 좀 허약했다라고 할 수 있죠. 어릴 때 정말 그런 꿈을 가졌습니다. 근데 지금 뭐, 근데 요즘에는 또 보면 어릴 때부터 시작해가 제가 사업을 냈는데 사업도 잘 안 되고 이것도 흐트러져 저것도 흐트러져 모든 거 삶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지금까지 왜 나한테는 자꾸만 이렇게 힘들까라는 생각을 정말 합니다. 그리고 안 좋은 생각, 여자친구도 <clears throat> 하늘나라로 보내고 나선 정말 힘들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형님도 그날 당일은 아니지만 그 달에, 같은 달에 또 한 명을 보냈어요. 하늘로 보냈습니다.
계속 제가 진짜 지주하던 사람들이 가버리니까, 제 어형제였거든요. 형도. 제가 정말 믿고 따르던 형인데 그 형도 보내고 제 옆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또 당근님들과 같이 있으면서 또 행복한 날도 있지만, 제 혼자 있으면 또 좀 힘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외롭기도 하고, 어쩔 때는 마음이 울적, 진짜 마음이 최근에 마음이 울적해요. 울적하고 너무 저는 오픈 마인드라서 얘기를 다 해요. 다 하는 편이고, 여자친구 만난 지도 20년이 넘었는데 보내고 나니까 너무 너무 힘들어졌고, 근데 고등학교 선배인데 어형제 맺은 형이 또 제 옆에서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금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거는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거고, 산 사람은 또 살아야 된다는 말이 있어서 저도 따라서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살할 생각도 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정말 그게 자살, 이거 있잖아요. <laughs> 자살이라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두려워지더라고요. 그 마음이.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람들 지금도 당근님들하고 같이 있는 시간이 난 참 소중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우리 동생들도, 동생이나 형 친구들도 제 옆에 있다는 게 소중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빈자리의 체험은 조금 무뎌지지가 않고 계속 가더라고요. 그게 참 힘들어요. 자, 오늘 시는 이렇게 제가, 나는 이 장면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무거운 짐을 훌훌 털어버리고 멀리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 하늘이 내 영혼을 부를 때까지. 하늘이 내 영혼을 부를 때까지 최선을 다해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저도 천주교를 다니고 있고, 요즘엔 성당 잘 안 나가지만 천주교 다니고, 천주교 신자고, 그래서 하늘이 불 때까지는 제가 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있는 거는 뭐가 있다, 뭐가 있어서 살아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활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저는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지내려고 노력도 하고요. 아, 오늘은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광고부터 듣고 올게요. 제가 <laughs> 항상 광고를 틀죠. 네, 광고부터 듣고 오겠습니다.
오늘 어디서 놀까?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초특가로 야 놀자. 올여름 어디서 놀까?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 놀자, 초특가야야야야야야야야 놀자.
미스 애플.
사과처럼 예뻐요.
부드럽고 편해요. 비너스 미스 애플.
입으면 바로 그것, 미스 애플.
사과처럼 예뻐요. 미스 애플. 사랑의 비너스.
이라 오렌지.
예, 오늘의 광고 지금 듣고 왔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곡이 참, 준비한 곡 사라졌다? 잠깐만요. 우리가 옛날에 들었던 곡이거든요. 이게 요거다. 오늘은 진짜 마법같이 좀 제 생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힘든 사람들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옛날 곡을 하나 또 선사할 건데, 오렌지 카라멜입니다. 마법소녀 나갈게요. 그리고 저는 이만 여기서 심야에 할게요. 말 그대로 심야에 할게요. 저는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자기 계획했던 추진대로 일어나가는 계획대로 움직이는 날이고, 추진대로 밀고 나가십시오. 항상 밀고 나가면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 또 힘찬 하루 되도록 노력하시고 저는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우리 방돌이!
힐끔힐끔 날 보는 넌 눈이 돌아버리겠어. 어떡해 어떡해. 부끄부끄 부끄러 부끄러져라 쳐다보면 어떡해 어떡해. 내가 그렇게나 예쁘니 얼마만큼 나를 좋아하니. 하늘에 뜬 달만큼 바다의 소금만큼 꽉 찬 느낌이 거니. 난 몰라 난 몰라 천번만 더 말해줘도 몰라 몰라. 사랑인지 뭔지 그 심정이 미친 듯이 궁금해. 쏟아내 쏟아내 내 가슴에 불난 듯이 쏟아내줘. 책임져 책임져 날 책임져 날 이렇게 만든 너. 말랑말랑 내 입술이 젤리 같단 말은 니나 어떡해 어떡해. 살금살금 다가오면 키스하자 졸라대면 어떡해 어떡해. 어쩜 이렇게 딱 맞추니 내가 뭘 원하고 바라는지. 마치 마법사같이 요술을 부린 듯이 날 쥐고 흔드는 너. 난 몰라 난 몰라 천번만 더 말해줘도 몰라 몰라. 사랑인지 뭔지 그 심정이 미친 듯이 궁금해. 쏟아내 쏟아내 내 가슴에 불난 듯이 쏟아내줘. 책임져 책임져 날 책임져 날 이렇게 만든 너. 난 몰라 난 몰라 빠졌나봐 달콤한 너의 함정에. 죽어도 죽어도 못 벗어나. 난 이제 네 여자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노래 불러 날 부르면 새처럼 날아와 날아가자. 사랑의
네, 다음 곡은 어른들은 몰라요입니다. 요것을 좀 끝납니다. 마칠게요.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우리가 무엇을 갖고 싶어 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명품 옷만 입혀주면 그만인가요? 최신폰만 쥐어주면 그만인가요? 다 널 위해서란 핑계 말아요. 내 맘속 외로움은 안 보이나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바쁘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학원 많이 보내주면 그만인가요? 용돈 많이 쥐어주면 그만인가요? 다 널 위해서란 핑계 말아요. 내 맘속 외로움은 안 보이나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바쁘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나도 이런 내가 두려워. 이젠 멈추기가 어려워. 내 안에 어둠이 나를 집어삼키기 전에 지금이라도 내게 손 내밀어줘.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바쁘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언제나 혼자이고 우리들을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사랑해주세요.